안녕하세요.
어, 방금 호랑이를 본 것 같다? 맞네? 할 수 있어! 다 죽여, 다 죽여. 어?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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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또 왜, 또 왜, 또 왜? 안녕하세요, 라잇입니다. 오늘은 아크서바이벌 이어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? 그럼 바로 가! 저번 화에서는 이 랩터들로 많은 사냥을 했었죠. 근데 사냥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딱 봐도 아주 성깔 더러워 보이는 이 공룡 봤었죠? 어떻게 잡나 고민을 하다가 우리 저희 그 나는 애 프테라노돈인가? 어, 그 아이를 잡은 으! 어, 아무튼 그 아이를 잡은 다음에 공중에서 얘를 때리면 쉽게 죽지 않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은 프테라노돈을
안녕하세요.
으아! 어, 안돼! 여러분 너무 티나지 않았어요? 일부러 여러분한테 이름 보여주려고 죽은 티 너무 냈는데 너무 티났다? 자, 일단은 계획대로. 오! 뭐야? 응? 어? 야생 암컷 테크 파라사우롤로푸스라고 하는데, 아니 뭐야, <laughs> 이 게임에 로봇도 있어? 이런 애들 레벨이 낮더라도 놓치면 안 되겠죠? 바로 가. 그렇지. 아유, 뭐 로봇도 있구나. 뭐, 뭐가 많냐? 일단 taming 바로 하고, 중요한 게 저 아이들이 저희 랩터들을 죽이기 전에 프테라를 빠르게 타는 게 저희 목표죠. 프테라가 그 해변가 쪽에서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. 아, 막상 잡으려니까 왜 안 보이냐? 어, 원래 계획대로라면은 여기에 그 프테라노돈이 있어야 되는데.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왜 랩터 안 타고 댕기지? 어? 와, 어떻게 쟤는 아직도 내 시체 때리고 있냐? 변태다 변태, 너네 진짜.
안녕하세요.
우와! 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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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와, 놀래라. 어, 방금 프테라 있었다. 그치? 키. 이렇게 해서 예, 빠르게 프테라 잡아버려. 어, 어딜? 그러, 에? 안돼. 아, 잠시만. 아, 여기 또 있네. 어, 근데 볼라가 없는데? 아, 볼라 없이도 저 라이 명사수죠. 가능합니다. 가, 가능합니다. 가능. 그렇지.
못 맞췄지롱.
볼라가 있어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 볼라가 있어야 될 것 같네요. 예. 아, 저기에 프테라가 많네. 저 하늘에.
음. 내 동료가 되면 얼마나 좋은데. 어? 요건 뭐야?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은 느낌? 인벤토리를 열면, 음, 아, 아크가 보스들이 있다고 듣긴 했거든요. 아, 그럼 이게 보스 들어가는 재료 같아요. 어, 이건 뭐, 뭐가 이렇게 많냐? 최소 생존자 레벨도 백이야? 음. 망했네. 빨리 가서 그 카르노 그 자식을 잡으러 가야지. 이거 근데 가능하지 않을? 어? 제발, 제발. 그렇지. 아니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아직 모르고. 어? 아직 모르는 게 아니었네. 육식인가 얘가? 일단 뭐 고기랑 열매 둘 다 한번 넣어볼게요. 어? 악어? 악어한테 죽은 적은 없는데 악어 잡으려다가 이제 트리키가 죽었었거든요, 처음에. 그럼 얘한테도 어떻게 보면은 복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으야! 아유, 아, 얘가 개 무섭다. 어? 아, 뭐 물속에서만 빠른 거였어? 한 대, 한 대 줘? 어, 어, 어. 되겠어? 상대가 난데? 우와! 잠깐만! 오케이. 어? 물속은 안 되는데? 기절해. 기절해. 어, 너 꼈지? 응, 수고해. 아니, 기절한 건가? 아! 아니, 기절했는데 계속 때리고 있었어. 아, 잠깐. <laughs> 이러면 뭐 조련 수치인가 뭐 깎인다는데. 아, 아깝네. 지금쯤 되지 않았나? 그렇지. 됐다. 따라와. 음, 곧 있으면 중요한 임무를 해야 돼가지고. 음, 여기 그대로 있어. 불안한데? 싫어요? 아니지? 아, 왜 매번 길을 잃는 것 같냐? 어? 아, 여기네. 아, 이거 시체 기둥 있잖아. 와, 넌 진짜, 와, 넌 대단하다, 카르노야. 조금 굳이 안 잡아도 될 것 같기도 한데. <laughs> 너 언제까지 있니? 자, 이제 얼른 안장을 하나 만들어서 계획대로 딱 돼. 딱 기다려. 아! 프테라노돈 장비가 삼십팔 레벨 때 원래 <laughs> 자, 잠깐만요. 이거 빠르게 이사를 해야 될 것 같은 게. <laughs> 아니, 다 죽고 있는데? 너네 일로와. 너네, 너네 다 일로와. 비상이야, 비상. 이거 빨리 레벨업을 하자.
프테라노돈 안장을 만든 상태고요. 자, 이제 이거를 껴보면, 와, 오케이. 이제 나도 날 수 있는 거야? 바로가 탑승해주고, 오케이, 뛰는 건 걸어가는 거랑, 아, 스페이스가 나는 거구나. 와, 겁나 빨라. 잠깐만. 우와, 날개를 활짝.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고요. 어휴, 뭔 C키 누르니까 내려, 내려가는 거야? 아, 이게 보니까 기러기 달면은 얘가 알아서 내려가네. 음, 요런 느낌? 오케이, that's right, that's right. 자, 제가 얘를 taming한 이유 다들 아시죠? 이 자식을 잡기 위해 taming을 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얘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바로가 죽어, 죽어, 죽어. 제, 어, 제가 말했던 게 이렇게 공중에서 때리면은, 아, 니가 뭘 할 수 있는데. 봐봐, 난 안 맞, 어, 난, 난 안 맞잖아. 그래서 이거 기력 관리만 잘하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은근, 은근 빡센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자, 바로 다시 가. 너도 한 몇 대 치면 죽지 않을까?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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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잘 맞추면 안 맞을 것 같아요. 어, 뒤에서 때려버리던가. 뒤에서 때려야 되겠다. 우와! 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. 니가, 니가 뭐 어쩔 건데, 뭘 할 수 있는데, 너가. 근데 이 알파 카르노? 이 친구 체력이 얼마나 되지? 이걸로 계속 쏴버리면 어쩔 건데. 이거는 진짜 기력 관리만 잘하면은 충분히 잡을 것 같아요. 얼마나 때려야 되는지를 모르겠네. 안 맞아? 얄밉지, 얄밉지, 얄밉지. 이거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상처가 조금씩 까지는 것 같아요. 오! 아니 아니, 차라리 공격을 하지 말. 제발, 제발 너만 안 죽으면 돼, 프테라야. 그래도 이동하라고 시키긴 했거든요. 랩터가 조금 더 빠를 것 같으니까 가보도록 할게요. 근데 아까도 가까이 가니까 제가 죽었었거든요.
이거 봐, 가까이 가면은 죽는 것 같아. 프테라가 다 죽어버려가지고 <laughs> 다시 잡으러 오긴 했는데 제가 요 가운데 지역 쪽으로 넘어왔거든요. 가운데 지역 쪽에 프테라가 많이 있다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넘어온 상태인데, 여기 넘어오니까 그 섬에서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공룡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. 다 랩터보다 셀 것 같아가지고 섣불리 덤비지를 못하겠네. 야, 여기는 딜로포도 때려다녀? 무섭냐? 일단은 뭐 프테라 잡으러 여기 오긴 했는데 어딜, 어딜 도망가냐? 그렇지. 아니, 어디 벌레들이 자꾸 덤빕니까? 에? 미쳤구만. 오, 프테라 많다. 와, 진작 여기로 올걸. 프테라 잡으러. 얘들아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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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너네들만은 죽으면 안 된다고.
안녕하세요.
어, 방금 호랑이를 본 것 같다? 맞네? 할 수 있어! 다 죽여, 다 죽여. 어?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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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또 왜, 또 왜, 또 왜? 우와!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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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와, 여기 진짜 위험하네. 얘들아, 빨리 와. 오늘 하늘에서 호랑이가 떨어지지 않나. 그래, 그래, 그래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가면 돼, 얘들아. 다행이다. 어? 너다. 초기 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비둘기놈, 이 자식이 저를 엄청 괴롭혔거든요. 진짜. 이제 복수할 때다. 일로와. 일로와. 일로, 일로와. 일로와. 에? 잠깐만, 기력만 채우고 올게. 조금만 기다려. 다시 가. 일로와. 일로와. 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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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아, 차라리 제자리에서 공격을 하는 것 같아. 그렇지. 자, 한 대 정립. 두 대 정립. 좋아. 아, 뭐 별거 없는 친구였잖아. 너 별거 없는데 왜 덤빈 거야? 자, 그리고 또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애 중에 한 명, 이 손톱 긴 놈, 이 자식 잡아보도록 할게요. 위에서 때리면 안 맞아. 아까 알파 카르노는 애가 너무 셌을 뿐이야. 바로 가. 때려, 때리고 때. 야, 한 대 맞았는데 피가, 어, 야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얘까지 이럴 수 없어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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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야, 너 좀 이따 와.
안녕하세요.
좀 이따 오라니까. 야, 너 좀 이따 와. 아, 이게 안개 때문에 보이질 않네.
안녕하세요.
어, 잘 보이네. 으악! 진짜 안 보이는데? 잘 보이네.
안녕하세요.
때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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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는 내가 너무 방심했고, 다음 할게. 와, 진짜 너 독하다. 지금 너무 위험해요. 일단 기력 먼저 채워.
안녕하세요.
우와! 그래, 딱 이 거리를 유지하란 말이야. 그럼 충분. 다음에 할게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를 잡을 필요가 없어. 날탈 하나 타니까 세상이 너무 평화로워졌네요. 너무 평화롭다 이거. 오! 오! 화산이네. 어, 이제 뭐 화산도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러면은? 자, 여기까지 왔겠다. 한번 화산 위로 올라가 볼게요. 야, 어디까지 있는 거야? 오! 올라왔네? 뭐 없지? 일단 가봐. 용암인가? 와, 용암이네. 빠지면 당연히 죽겠죠? 이거 아까 그 빨간색 보급 그거랑 똑같이 생겼는데, 아, 얘도 그냥 보스몹 같아요. 뭐 알파랩터 막 이런 애들 잡아라는 거 보니까 여기 이상한 광석이 있는데, 아, 이게 도끼로 캐서 그런지 이상하게 돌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. 또 돌은 희귀버섯이랑 크리스탈이 나오는 것 같아. 이건 뭐지? 아, 요건 흑요석. 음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여긴 나중에 자원 캘 때 한 번 더 오도록 하고. 와, 뭐야? 여기 풍경이. 집 그냥 여기다 지으면 안 되나? 어? 티라노사우루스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얘도 알파인가? 이 불이 막 나는 거 보면은 그 카르노도 주위에 불 나면은 알파였거든요. 자, 오른쪽이, 아, 이 지금, 와, 뭐야, 멋있다. 아무튼 방금 저한테 그 소리 지른 급발진한 애가 일반 티라노사우루스 같고, 여기 지금 또 <laughs> 개 변태처럼 씹고 있는 <laughs> 어, 이 변태처럼 씹고 있는 얘가 알파 티라노사우루스인 것 같아요. 한 대만 때리고 도망가 볼까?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. 아, 안 할게. 음, 안 할게. 한번 해보자. 어, 계속 확인해본 결과 집은 차라리 가운데에 짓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맵 가운데에 지어야지 아무데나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더 좋을 것 같아서. 음, 노트.
I suppose it was
오, 어, 진짜로?
would roll out the
아, 여러분 이런 스토리가 있네요.
that being in a
아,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세상이 열린 거야?
stay at least. And she hasn't.
아, 네?
That's a positive.
무슨 말인지 알아들었냐고요? 아니요, 그냥 알아들은 척 한 건데요.
Probably just burst into flame.
아무튼 맵 가운데 정도면은 한 여기쯤인데, 여기서 좀 더 왼쪽? 네, 좀 더 왼쪽으로 가가지고 이런 해변가에 짓는 게 베이스일 것 같아요. 다음번에는 이런 곳으로 아예 정착을 해가지고 이사 걱정 없이 빠르게 성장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라잇이었고요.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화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